패션쇼 이 부로 돌아왔습니다. 예. 아, 오랜만에 찾아온 이 부 패피쇼. 아, 오랜만에 모신 게스트는 어떤 분이실까요?
네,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했어요. 자, 쳐다보지 마시고.
음?
자, 오늘 패피쇼 게스트는 저희 패션쇼를 물심양면으로 도와주고 계신 분이고요. 패션쇼 시즌 일 때 우리 방송을 꼼꼼하게 모니터링을 해서 게시판에 올려주신 분이기도 합니다.
음.
혹시 디제이강 기억하세요? 기억나요?
기억나죠? 예.
아, 네.
이분을, 아, 패션쇼 멤버로서 잊을 수는 없죠.
어, 굉장히 맞아요. 패셔너블하신 분인데 어쨌든 오늘 출연자가 신구대학교에서 후학을 양성하고 있는 신용남 교수님이기도 합니다. 오늘 신 교수님을 저희가 모신 이유가 이분이 또 새로운 아이템을 또 창업 개발 아이템을 <laughs> 런칭하셨어요. 이른바 모빌리티 테일러샵인데 좀 생소하시죠? 자, 지금부터 직접 저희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랜만에 하니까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그러게 말이에요.
예, 신용남 교수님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용남입니다.
네.
아이고 참, 이게 시즌 몇이죠? 지금?
몇이에요?
시즌 쓰리.
아, 시즌 쓰리. 이야, 저 듣자고 하니까 광고도 붙었다고 얘기하시는데 축하드립니다.
그러니까요. 저희가 지금 음. 유튜브를 시즌 쓰리, 지금 이제 통합인데 시즌 쓰리 때부터 이제 유튜브를 계속, 어, 하고 있는데 여기 일 년 정도 넘었습니다. 시간이. 근데 이제 광고가 구글에서 이제 붙었다는 얘기를 저도 이제 오늘 처음 전해 들었네요.
사실 <clears throat> 저 같은 경우는 시즌 원부터 쭉 봐왔죠.
멋있다.
그리고 듣고 왔고 그랬는데 좀 되게 늦게 불러주는 것 같아요. 안 불러준다고 막 demonstration도 하고 그랬는데도 끝까지 안 불러주더라고요.
아, 저, <laughs> 예. 어,
아니, 전 처음, 처음 뵙잖아요.
예.
물심양면 어떤 거 도와주신 거예요?
아, 제 입으로 다 얘기하면 좀 그런데 예, 그냥 제 이름으로 할게요.
예. 누가 해줄 사람이 없어요, 여기 지금.
제, 제 입으로 할게요.
예, 예.
모니터링을 정말 열심히 한번 해드린 적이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도대체 이게 누구와 들으라고 하는 얘기야? 왜 이래? 막 이런.
정확한 지적.
예. 아니 이게 정통성이 없잖아. 그때그때마다 달라. 사람들이 그게 아무 때나 그러면 어떻게 전달할 건데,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그다음에 <clears throat> 거기 이제 여기 나가도 되냐고 이렇게 후배 디자이너들이 물어보면 다른 데는 안 가도 거기는 꼭 갔다 와야 된다.
아, 그런 분들이 좀 몇 분 계셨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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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아니, 근데 제가 기억에 남는 건 방금 말씀하셨던 그 시즌 원 때, 원 끝날 땐가? 아무튼 그 무렵에 교수님이 에이포 한 세네 장 정도 되는 분량으로 이 저를 포함한 우리 패션쇼 멤버들을 다 이렇게 평가를 하셨어요.
어, 너는 뭐 이래서 잘못했고 너는 뭐 이래서 잘못했고 다 잘못한 얘기밖에 없어. 예.
어,
그런 내용을 정말 정성스럽게 에이포 한 네 장 정도의 분량으로 기억나시죠?
그게 가슴에 남았군요.
잘 기억, 기억을 안,
예.
아, 진짜예요?
그런 거는 기억 안 나고요. 뭐 이렇게 써드린 건 같은데 누구
<laughs>
와,
욕을 했다든가 뭐 이런 것들은 세모, 네모, 동그라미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예.
엄청나다.
아무튼, 어, 저희 패션쇼에 대해서는 저희 멤버들만큼이나 이런 그 애정, 어, 애착이 또 있으신 분이시고, 뭐 말씀하셨지만 좀 늦게 모셔서 죄송스럽고, 오늘 또 뭐 실컷 이야기하고 가시죠, 뭐.
네. 음.
예, 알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우리 박아나가 우리 교수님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 어, 뭐 교수 직함을 지금 달고, 어, 대학에서 지금 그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것 외에 또 소개해 주실 부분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셀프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그럴까요? <clears throat> 일단 저는 제가 이 패션에 들어올 수 있었던 것이 동대문이라고 하는, 어, 클러스터가 저에게는 숙명같이 있었어요. 그래서 동대문을 드나든 게 천구백구십 년부터 지금까지 했으니까 한 삼십이 년 정도.
동대문. 음,
어, 천구백, 아, 아니죠. 이천 년도에 이제 삼성경제연구소랑, 어, 재래시장에서 패션 네트워크라고 하는 걸 같이 써요. 그때 그 책을 쓰고 난 다음에 제가 미쳤죠. 그냥 장사를 했으면 <clears throat> 훨씬 더 안정적인 생활을 할 것 같았었는데 그 책을 쓰고 난 다음에 언론에 여기저기 불려다니고 뭐 그게 마치 뭐라고 할까
음,
연예인병?
뭐 그런 것들. 음.
음,
그래서 더 공-, 더 연구를 하게 되고 그때 이제 제가 동타닷컴이라고 하는 그 동대문 커뮤니티 사이트를 하고 있었던 것이 있었는데 그렇죠.
동타닷컴.
예.
어.
<clears throat> 그것을 지금 하게 됐던 것도 그 이전에 막 하게 됐는데 그렇게 해서 동대문에 동대문을 알고 싶은 분들한테 동대문은 내가 아는 한 내가 한 십 년 정도 경험을 했는데 이런 거 같아 라고 해서 어, 글을 쓰다가 이제 그 삼성경제연구소랑 그 책을 쓰고 난 다음에 이상하게 제가 삼류학자 같은 그런 길을 가게 되더라고요.
음.
그러다가 이제 <clears throat> 어, 다시 이제 학교로 들어가서 어, 대학생들이랑 같이 공부하고 주로 지금 제가 가르치는 것은 이제 소자원 패션 창업 쪽이 제 주로 하는 것이고, 그다음에 이제 창업과 경영이라든지 뭐 이런 쪽이 제 메인 그 lecture 강, 어, 강의 제목들이죠.
음. 음.
그렇게 해서 동대문이랑 같이 살아오는 것들이 많은데, 그 동대문 한 백한 지금 그 동대문이 천구백오 년에 이제 태어나게 돼요. 광장시장부터 시작해서.
음, 백 년 넘었네요.
아.
<clears throat> 음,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해서 그 역사를 아마 제가 제일 많이 알 것 같아요.
음.
거기 뭐 그때부터 있었냐 그건 아니고 그때부터 책을 쓰느냐고 그때부터 연구를 해서 뭐 아주 속속들이 이쪽 동대문 끝에서 저쪽 동대문 저기 몇 끝에까지, 그러니까 어, 그 디오트부터 시작해서 저쪽 광장시장까지 비 안 맞고 가는 방법 뭐 이런 것들
어, 오, 있구나, 그런 방법이.
음.
예, 있지요.
<laughs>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어, 그림을 갖다 놓고 여기가 어디예요? 라고 하면 아, 요거는 어느 뒤에 그 중국 물류사무실입니다 정도까지는 알 것 같아요.
아,
음. 왜 그렇게 동대문에 좀 빠져들게 되신 거예요?
사실 가지고 있었던 무기가 그거 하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다른 것보다 더 잘할 수 있는 것도 없었고, 사실은 동대문에서 그 천구백구십 년에 그냥 동대문을 직접 들어간 것이 아니라 이대에서 <clears throat> 장사를 같이 장사를 시작하게 됐어요.
음.
제 처 되는 분과
아, 이대 앞에
어.
이대 앞에서.
옷가게요? 음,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동대문, 남대문 드나들기 시작하다가 동대문에 대한 얘기를 자꾸만 해달라고 하는데, 그래서 아주 빨랐죠.
예.
구십칠 년인가 구십칠 년에 히어로스페이스라고 하는 인터넷 쇼핑몰을 오픈했으니까 나보다 먼저 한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를
음.
음,
않았어요. 그렇게 해서 거기에 이제 동대문 이야기라고 하는 게시판 하나를 가지고 시작을 해요. 동대문에 대해서.
어.
음.
뭐 거의 뭐 실시간으로 제가 그 댓글 달아주고 물어보면
음,
미친 것 같아. 그게 뭐라고 그게 이렇게 재밌었어요.
아,
음,
네, 네, 그게 재밌어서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한 오, 육 개월 만에, 아니지, 한 삼, 사 개월 만에 이제 정모라고 하는 것을 하기 시작했는데,
재밌었구나, 그게. 어.
음.
아, 오후 여섯 시부터 시작하면 아침 여섯 시에 끝나는 거야.
어.
와.
그렇게 열정적으로 했던 그런,
그때가 천리안 뭐, 요, 요 쓰고 있을 때 아닙니까?
그거 막 지나고, 그거 막 지나고 했어요.
어.
천리안, 그러니까 아직도 그때가 있었죠. 그때만 해도, 어, 인터넷 접속을 어떻게 했냐면, 저 전화선으로 했잖아요.
네네네.
띠리리리리리 띠리리리 띠리 삐 그럼 다시 자고.
음.
그런 식으로 했던 그때였었죠. 구십칠 년, 구십팔 년.
음,
밀리오레가 터지고 난 다음엔 뭐 동대문이 완전히 뭐 신격화됐죠. 지금 뭐 글쎄 지금 오징어 게임만큼 유명했을 거예요. 그 동대문이라고 하는 게요. 뭐 어마어마했었어요.
음.
뭐 전 세계적으로 다 쳐다보고 그랬었으니까.
음,
그런데 이제 기자분들이 뭐 어디 가서 소스 구할 데가 없으니까 <clears throat> 그런 기자분들이 크 와가지고 소스 달라고 해가지고 뭐 그때 제가 알고 있던 기자분들이 한 사오십 명 됐었던 것 같아요.
예, 음,
모든, 그러니까 밀리오레가 터지고 난 다음에 모든 언론들이 음, 일주일에 한 두 꼭지 이상은 그 동대문에 대한 기사를 썼어요.
음, 어,
그게 왜 그랬냐면 아이엠에프잖아요. 아이엠에프인데 모든 게 희망이 없었어.
예,
그런데 동대문 한 구석에서 희망이 피어오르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그게 어떤 거냐면 이제 붐업도 되고 사람들한테 희망도 주고 재미도 있고 제일 말단이라고 자기네들이 생각했던 그 동대문 구석에서부터 내가 구-, 동대문 구석이라고 하면 안 되는데 그 동대문 그 아름다운 곳에서부터 이렇게 희망이 피어오르니까 모든 사람들이 관심이 있었겠죠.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어, 동대문에 대한 연구.
예. 동대문이 사실 그 전성기 때와 그리고 또 이제 뭐 지금의 코로나까지 굉장히 지금 우여곡절이 많은 동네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걸 다 이제 연구를 하신 건가요?
예.
어,
그러니까 큰 맥락에서 보면 그냥 물이 흐르는 것과 같아요. 어느 때 보면 파도가 좀 세게도 치고 좀 잔잔해지기도 하고 노을도 올라오고 그러는데 이게 단, 그러니까 동대문은 한 그 보는 사람들에 따라 좀 많이 다른데 이게 코끼리 보는 거랑 똑같아요.
음,
누가? 앞이 어두우신 분들이. 그래서 자기가, 자기가 경험했던 것만 동대문이다 얘기를 하는데 크게 놓고 보면 예, 아직도 해볼 만한 것들이 되게 많아요.
음,
지금 한, 어, 일각에서는 <clears throat> 동대문 전체를 메타버스화 하려고 하는 그런 것도 있고.
음. 어.
어,
자, 한 번 더 간다고 하면 그럼 왜 동대문이냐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왜 동대문이냐라고 하는데 그걸 제대로 파악하는 사람들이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만약에 동대문이라고 하는 동대문 도매라고 하는 소싱처가 없었다면 육천억에 팔릴 수 있었던, 어, 스타일란다가 나올 수 있었을까요?
음, 음, 그렇죠.
에이블리가 있었을 수 있을까요?
음,
왜 우리는 동대문 도매를 이렇게 비하하면서, 예? 그런 분들은 되게 이렇게 칭송하는지 사실 원류가 거기 있거든요. 한번 더 따져봅시다.
음,
일본 같은 경우에는 물론 있지요. 일본에도 그 <clears throat> 라쿠텐이나 뭐 쇼핑몰이 없는 것은 아니죠. 그런데 확장성이 떨어져요. 한국은 정말 기발한 아이템만, 기발한 어떤 플랫폼을 구현할 수 있다라고 하면 소싱처럼 동대문이 어마어마하게 많고 그 소싱처들이 예, 브랜드보다 훨씬 더 액티비티하게 하기 때문에 그러한 <clears throat> 어떤 그 끌어오는 용암 같은 그런 것을 잘 이용해서 성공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죠.
음, 네. 음. 교수님 그 음료수 좀 드시고, 예, 동대문 얘기하시다 보니까 좀 울컥하신 것 같은데, 예, 천천히, 예, 음료수 드시고.
그럴까요?
사실 그 동대문 하면, 아, 저는 뭐 지금 뭐 지난주에도 살짝 지나가면서 동대문을 좀 봤습니다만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제가 대학 때 군대, 아, 전역, 아, 군대 들어가기 전에 이천일 년 이 년도에 서울에 올라오면 이제 동대문을 늘 왔었는데 그때 주말에 이제 밀리오레나 뭐 두타나 요 사이길을 지나가면 밀리오레에서 두타까지 가는데 거의 한 삼십 분 정도 걸렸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리고 그 몰마다 야외 그 무대가 있어가지고 노래 자랑하고 장기 자랑하고 사람들이 거기에 정말 인산인해를 이뤘다고요.
음. 네, 최고였었죠.
예, 그때 당시 얘기를 좀 해주세요. 그때 뭐 예를 들어 매출도 어마어마했겠죠.
어, 그때 당시 그건 너무 많이 회자가 돼서 음. 제가 또 얘기하면 좀 많이 그럴 것 같고, 아니요, 패션쇼에 나오는 왜 그 문군이라고 똥배남 그분도 거기 출신이고 그때부터 알고 있었었는데 그분이 아주 대박을 쳤었고요.
아니, 패션쇼에서는 안 했으니까. <laughs> 네. 어.
이렇게 밀리오레는 사실은 맨 처음에는 분양이 잘 안 됐었어요. 그래서 빈자리가 많아서 저도 이제 그때 밀리오레 입점을 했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그 아이엠에프 터지고 나서 안 됐다가 바람이 불기, 그러니까 그 앞에 이제 계셨던 실장님들, 디자인 실장님들, 엠디
음. 음.
음.
과장님들 다 이제 그때 이제 많이 브랜드 잘리죠. 이제 아이엠에프니까 그분들이 이제 갈 데가 없잖아요.
음.
음.
그래서 거기 가서 selecting 하는 selecting power만 가지고도 충분히 장사를 할 수 있었어요. 도매, 도매에 가서 selecting해서 밀리오레에서 판매하고, 사실 밀리오레는 소매예요. 그쪽 라인은.
음, 맞아.
또, 아, 그것이 전 세계적으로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그때 우리 환율이 되게 좋았잖아요.
네.
그래서 뭐 그 외국인들도 그런 것도 많이 있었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제 그때 아이엠에프니까 모두가 절약, 절약, 절약 그랬어요.
음.
그런데 동대문 밀리오레보다 더 싼 데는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맞아요.
음.
됐으니까
맞아.
음.
그때 당시 저기 어디야 그 지방에서 그 관광도 아닌 관광 투어를 버스 타고 올라왔어요.
아.
그래서 토요일 날 밤에 그 버스, 아니 토요일 날 버스를 타고 올라오셔서 밤새도록 쇼핑하고 난 다음에
음.
아.
음.
일요일 날 내려가는 음. 이런 투어도 생겼었고 그랬었죠.
음.
음. 사실은 그 시간에 안 가도 되잖아요. 밀리오레는 소매점이라서. <laughs> 낮에 가도 되잖아.
아니, 낮에는 일회이죠. 또 그 밤, 그게 우리 <clears throat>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낮에 쇼핑몰들은 너무 많잖아요. 근데 밤에 할 수 있는 데가 없잖아요.
아. 그게 관광
밤에.
어,
상품 그래서 된
예.
맞아요.
거구나.
그때,
그래서 우리한테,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도 그게, 어, 신기했었지만 요즘도 이제 그 이제 코로나가 지나가면 이제 외국인들이 많이 오면 재밌어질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는 뭐냐면 밤에 외국에서 한국
음.
음,
들어왔던 분들이 밤에 쇼핑하러 무지하게 많이 왔었어요.
그러니까 도깨비 시장 가면 아우 아디다스 짝퉁들이 얼마나 많다고요 거기.
음, 맞아, 맞아.
아, 그런 데만 가셨구나.
예. <laughs>
두, 아, 이제 그 동대문 오시는 분은 두 분류가 있어요. 그 짝퉁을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음.
그분들이랑은 저렇게 마- 많이 얘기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저도 한 두 번 갔어요.
예.
예.
뭐 샀길래?
어? 아디다스. 예. 아무튼 뭐 동대문 이야기는 중간중간에 좀
동대문?
음.
다시 해주시고, 사실 그 우리 교수님이십니다.
음, 네.
지금 패션학과 패션 학도들을 가르치고 있는 교수님이신데 지금 코로나 시국에 그 뭐 어떻게 대면 수업을 하세요? 비대면 수업을 하세요?
예, 당연히 비대면 수업을 하죠.
음.
아, 지금도 뭐 그 어리어리한데 사실 저는 이렇게 뭐라고 할까 강의할 때 이렇게 눈 마주치고 강의하는 것이 많아요. 그래서 아, 필기를 쭉 해놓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주제
음,
음.
정해놓고 그거 서로 토론하고 그다음에 웃고 떠들고 그렇게 해서 해가는데 이 벽을 보고 벽이죠, 그죠?
카메라, 음.
예, 벽을 보고 이렇게 하는데 맨 처음에는 어마어마하게 기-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적응하기 힘드셨죠.
예. 근데 이제 또 그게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적응이 좀 되긴 하는데 그래서 요새 이제 툴이 많이 생겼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하는 것 툴도 많이 생기고 그다음에 참여하는 것들도 많이 그 뭐라고 할까? 아, 실시간 참여하는 것도 되게 그 어, 얼굴을 보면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어서 좀 낫긴 한데 아무래도 아, 좀 대면 수업하는 것이 훨씬 더 바라는 거죠.
음. 근데 뭐 방금 말씀하셨습니다만 지금 뭐 작년부터 해가지고 한 삼 학기, 사 학기 정도 이제 비대면 수업을 하셨잖아요.
예, 벌써 학기죠. 예, 예.
어느 정도 적응은 되셨죠?
예, 적응이 됐죠. 어느 때는 좀, 아, 이게 좀 편한 것 같다라고 하는 <laughs> 그런 것도 나오긴 합니다.
음, 맞아, 맞아.
예,
나도 요즘 그래.
예.
네.
음,
사실, 사실은 많이 편하기도 해요.
음,
어,
아, 그런데, 아, 지금 대면할래, 비대면할래 그러면 지금은 대, 대면한다고 할 거예요.
음,
음,
그런데 이 학기가 지나고 난다고 하면 대면할래, 비대면할래 그러면 글쎄, 이렇게 될 것도 같아요.
음,
어, 그러니까,
조금만 더 툴이 조금만 더 발달한다면. 그리고 <clears throat> 이게 그냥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비대면이 아니라 이게 그 대면과 비대면이 번갈아 가지고 할 수 있다고 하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예, 예.
지금 이제 재택근무 굉장히 많이들 하시는데 사실 이 코로나가 빨리 종식은 돼야 하지만 이 확진자 수가 조금씩 줄어들수록 재택근무하는 분들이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답니다.
음.
아, 회사로 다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사실 뭐 이 뭐 수업도 마찬가지지만 이 근무 자체도 비대면으로 이렇게 하는 게 적응이 돼서 뭐 굳이 아, 학교를 가거나 사무실로 가거나 물론 병행하면 좋겠, 좋겠지만 굳이 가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뭐 이런 인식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우리 주제에 맞게 가요, 이제.
음, 주제가 뭐죠?
음, 이제 창업에 대해서 좀 새로운 아이템이 있으셨잖아요. 음.
예, 그거는, 예, 그거 들어갑시다. 그러면 우리 박아나가 얘기를 했으니까, 아, 지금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너무 산통 깼나? 네.
<clears throat> 요거는 뭐 편집하면 되니까.
중요한 얘기잖아.